아이 귀여워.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빠랑 같이 해봐. 아니야. 손으로 할 거야.
손이 편해.
여긴데? 싫어. 이거 봐봐, 아저씨.
예쁜 짓. 아이고 잘 먹네.
아들.
아이고 맛있어. 아세. 이. 왜 뒤돌아서 먹어? 아들 엄마 봐봐. 아 예뻐라. 맛있어요? <laughs>
오세요.
예.
예. 조심스럽게. 예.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잘 먹네. 콘크리트 유토피아 그 사람이 받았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근데 근데 아이고. 근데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해. 오, 웨이브야? 오, 웨이브. 앉았다? 일어났다?
멋있는 빠숑인데? <laughs> 버튼도 안 하고? 멋있는 빠숑인데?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어이구, 신났어, 신났어.
For the camera. <laughs>
자, 오늘의 아셀 찍고 있습니다.
오늘 하세요.
오늘의 아셀.
어, 누가 시원 냄새 나요? 누가 시원 냄새 나요? 누가 시원 냄새? Who smells like pee pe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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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Wait, oh yeah. 할머니, now.
Now, now is the time.
Cry, cry, cry.
What is happening?
이쁘다, 이쁘다. He knows 이쁘다, 이쁘다 now. So his language, yeah, he understands at least.
오,
이쁘다, 이쁘다.
음,
아빠 이쁘다, 이쁘다 해주세요.
감사합니다도 잘하고, 어, 이쁘다 이쁘다도 잘하고.
감사합니다. 이쁘다, 이쁘다 해주세요. 아, 이쁘다.
아셀, 하부지 해봐, 하부지.
이쁘다.
아구 잘하네.
아!
<laughs> 까까,
아버지. 까까.
까까 해봐.
까까.
<laughs> 꽃,
꽃.
꽃.
꽃 해봐.
어?
꽃.
어.
<laughs>
<laughs> 아빠,
아빠 해봐. 아들, 아빠 해봐. 까까.
까까? <laughs> 엄마,
아빠.
엄마, 아빠.
<laughs> 다다.
하부지를 제일 잘하네. 응?
아버지 해봐. 아버지. 아버지.
<laughs> 응, 하부지 제일 잘하네.
He's so good. Oh, so cute now. Dancing. 춤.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고 재밌어.
아이 잘하네.
Dancing. One more time. 진짜 똑똑해졌는데요?
어.
It's so smart.
한 주새 엄청 많이 똑똑해졌네. 예쁜 짓도 잘하고, 어?
어?
할부지.
어이구, 어이구.
이쁘다, 이쁘다.